통일교 문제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통일교 신천지 특검이 아, 오늘 보류가 돼 있긴 하지만 조속한 시간 내에, 아까 제가 나경원 의원 말씀하시는 거에 깜짝 놀랐어요. 전재수 의원만 콕 집어서 하자고요? 통일교 특검을 왜 합니까? 종교 집단이 정교분류의 원칙을 어기고 십만 단위가 넘는 사람이, 신천지도 마찬가지잖아요. 특정 정당에 들어가서 정치 개입하고 이권 개입하고 그러니까 특권하자라고 하는 건데 무슨 여당 관련 국회의원 한 사람 콕 집자고 못하러 특검을 합니까? 제대로 털어야지. 지금 통일교가 뭐하고 있습니까? 서울 강남의 핵심 자산 평화빌딩 매각했다 그러죠. 천육백억짜리 빌딩 보통 매각하려면 일 년에도 쉽지 않아요. 어떻게 일주일 만에 매각합니까? 얼마나 구린 게 많으면 이런 짓을 합니까? 빨리 특검에서 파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신천지 당연히 해야 됩니다. 십만 명이 들어가가지고 당을 흔들어 놨는데 왜 특검을 안 합니까? 국민들이 통일교, 신천지 특검 왜 궁금해하겠습니까? 어떻게 특정 신흥종교 집단이 이렇게 정치에 개입해서 나라의 기둥뿌리를 흔드는가? 그거 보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?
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며 사이다 발언해주신 최혁진 의원 언제나 화이팅입니다.